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범띠와 양띠에 대해서 6월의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음, 네.
범띠와 양띠.
네, 범띠양띠요?
자, 범띠인 분들이나 양띠인 분들 같은 경우에 6월 달에는요, 일적인 부분이 상승 효과를 나타내는 시기이기도 해요.
네.
다시 말하면 결과물이 나타나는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동안에 내가 공부하셨던 분들이거나 취업을 준비하셨던 분들이라면 합격의 율이 상당히 높아질 것이고요.
네.
그리고 어떠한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 역시 마찬가지 어떤 합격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온다거나 또는 그만큼 공부가 더 열심히 잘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나 자꾸 혼자서만 생각하고 혼자서만 뭔가를 풀어나간다고 하면 다소 부족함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다시 말하면 누군가의 귀인자가 들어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주변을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좀 들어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음,
그리고 영업하시는 분들이거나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네. 네.
아유, 이제는 돈도 벌어야 되고 손님도 코로나 때문에 없었는데 올해는 2월에는 들어올까 어쩔까 걱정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6월 달에는 조금 원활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좀 많이 움직이는 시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찌 보면 상업하시는 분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 장사라고 해야 되나요? 금전을 좀 벌 수 있는 시기일 수 있으니까요. 서비스 열심히 하시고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죠.
예, 친절하게 베풀어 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갈 거라고 보여져요.
네.
그리고 확장하시는 분들 계신다고 하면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일적의 확장이거나 또는 집을 넓혀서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기회가 아주 좋으니까요.
음,
잘 선택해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단 조심해야 될 거는요.
음,
날짜를 잘 보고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이사이거나 어떤 확장에 동톱바람이 날 수가 있고 또는 이사의 잘못함으로 인해서 내가 좀 힘듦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상담하시고 움직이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네. 네네. 네. 네.
범띠하고 양띠에 관해서 예, 우리 제자님들에게요.
네.
제가 건강에 오늘 한번 여쭤볼까 해요.
아, 예.
한번 이쪽에서 한번 말씀해 주실 거예요.
건강 어느 분에 주실 건가요? 예, 카메라 제가 돌려드릴게요.
<laughs> 손 들었어요.
네.
<laughs> 네.
네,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스트레스나 이제 뭐였죠?
네.
<laughs>
네.
스트레스나 또는 날이 더워지기 때문에 찬 걸 많이 드실 거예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러시면은 이제 장 쪽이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이 안 좋아지실 거예요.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은
네. 네.
네네.
네, 6월 한 달은 건강 쪽으로는 괜찮아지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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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리고
장조가 소화기관이라 안 좋다는 얘기인 거죠.
네.
네네.
그리고 또 하신 말씀 있으세요?
범 띄고 네.
근데 양띠 여자분들 같으신 경우에는
네네.
네.
자궁 쪽으로 안 좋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이제 자궁 쪽이나 이제 허리 쪽 요 정도 좀 조심해 주셨으면은 6월
네네.
네.
한 달도 무난히 넘어가시는 한 달이 되실 겁니다.
아, 그래요.
네.
특히나 지금 요즘 찬 것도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소화불량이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조심해서 음식 조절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잘 보시죠. 예, 특히 여자분들, 예, 자궁 조심하라는 건 뭐냐면 건강검진을 좀 잘 받아보시는 게 좋다는 얘기이기도 하고요.
말씀도 잘하시고, 네.
요즘에 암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렇죠.
관리를 미리 하시라는 뜻인가 봐요. 자, 그러면은 금전도 궁금하시잖아요.
네네네. 네.
예, 이제 옆에 제자님께 금전에 관한 부분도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네, 이제 우선 범띠 분들부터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범띠 분들 같은 경우는 기술직이라든가 장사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세요.
그렇죠.
이분들 같은 경우는 네, 6월 달에는 문서나 뭐 손님들이 다시 돌아온다던가 아니면 좀 묵혀뒀던 분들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뭔가를 건수를 해낸다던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는 6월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범띠 분들 같은 경우 레저 스포츠 이런 쪽 좋아하시잖아요.
네.
바짝 걸으셔가지고 이번 올해 여름에도 즐겁게 즐기시면 되시고요.
음,
양띠 분들이 이번 달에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아, 네.
예, 이분들은 직장에 대한 갈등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예, 장사보다는 직업적인 면모로 봤을 때는 지금은 섣부르게 직업을 옮기신다기보다는 연말까지 조금 지켜보셨다가 기회 봐서 약간 조금 어디서 막 이렇게 꼬시는 액션이 들어오면 그쪽으로 살짝 봐가지고 다리 살짝 걸쳐서
그렇죠.
음, 네.
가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파이팅 합시다.
네.
예. 아유, 말씀 잘하시네.
확실히 신세대니까 역시 다르죠.
예.
예.
네.
그래서 어찌 보면 6월 달에 좀 많은 일들이 오고 가겠지만 그래도 한 단계 한 단계 살펴보면서 움직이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네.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힘든 시기인 건 누구나 다 힘들기는 하지만 이 안에서도 웃는 사람들도 있고 더 힘차게 달려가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어느 누구나 처지지 않고요. 모두 함께 으쌰으쌰하는 6월 달이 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